MIM 코드 해설 사 장 오 편 기타 기능 설명입니다. MIM 이 점 영 버전에서 기타 기능은 마우스 휠 스크롤 가능케 하는 에이피아이입니다. 이 점 영 버전에 사용한 마우스 휠 스크롤 에이피아이는 엑셀 이천칠 버전과 프로그램 util 없는 마우스에서 잘 작동했었습니다. 마우스 휠로 창 스크롤바를 상하로 이동시키는 기능입니다. 여기선 에이피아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브이비에이와 접목해 사용하는지 코드를 통해 설명합니다. 개념을 보다 쉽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 좋은 설명된 내용을 검색한 결과 일반인이 가장 이해하기 쉬운 그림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출처는 그림 상단에 적어두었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에이피아이란 손님에게 주문을 받아 요리사에게 요청사항을 전달해 결과물을 받아 전달하는 상호 과정입니다. 점원과 요리사 양쪽을 프로그램과 프로그램으로 본다면 엑셀 자체만으로 할 수 없는 기능들, 예를 들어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윈도우 창을 찾거나 마우스 특정 부분을 조종하는 기능은 엑셀과 브이비에이의 범위를 넘어서기 때문에 외부의 힘이 필요합니다. 엑셀에서 이 같은 기능 구현을 위해 VBA 코드로 복잡하고 힘들고 어렵게 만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그러면 사무작업을 자동화하려 하는 것인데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격입니다. 윈도우 기능을 일부 이용하려 한다면 윈도우스에 이미 있는 기능을 공유해 사용하는 근사한 방법은 없을까요? 브이비에이가 간편하고 강력한 이유는 만들어진 기능 그리고 기능들을 호환되도록 하는 다른 프로그램과 통신해 각각의 기능을 조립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입니다. 엑셀이 윈도우스를 상대로 주로 호출하는 파일은 유저 삼십이 점 디엘엘입니다. 디엘엘은 Dynamic Link Library 약자로 해석하면 동적으로 연결된 도서관입니다. 필요하면 연결해 도서관에 있는 내용을 이곳저곳에서 참조해 가는 것이죠. 엑셀은 모듈 상단에 선언한 API 코드를 통해 이것과 연결됩니다. 엑셀 브이비에이에서 API 사용은 함수나 프로시저 선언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러나 위치는 전역 변수 선언하는 곳인 모듈 최상단입니다. 값을 반환하는 경우 function 키워드를 사용해 함수명을 선언과 비슷하고 어떤 동작이나 상태를 반환받는 경우는 서브 키워드를 사용합니다. 아래의 전역 변수와 함께 상수로서 기술되는 부분은 엠에스에서 로열티 없이 API 삼십이 표준을 수정, 재생산, 배포의 방법으로 사용하도록 발표한 자료에 근거합니다. 대신 사용의 결과는 책임지지 않는 조건입니다. 이 표준 API 자료에 따라 개발자들이 기능별로 알맞게 조합하고 쉽게 복사해 사용하도록 공개한 코드들이 인터넷에 있는 것입니다.
필요한 API 코드를 찾으면 모듈 상단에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관련 전역 변수 선언 및 상수 설정 등이 따라오기도 합니다. 엑셀에서 사용하는 API 형식을 보면 함수 선언과 매우 유사합니다. 단지 function 이름 뒤에 라이브러리 이름과 alias 키워드 그리고 내장 함수명을 지정하는 것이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사무용 util 개발자의 입장에서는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하면 되고 형식을 간략히 파악하면 됩니다. API 적용 및 활용은 엑셀 또는 VBA 전문 서적에도 자세히 나오지 않습니다. 이 정도만 제시해드려도 엑셀의 범위를 넘고 싶은 초보자분에겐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찾기 메뉴에서 마우스 휠 컨트롤 체크박스에 심어진 코드를 봅니다. 체크박스 클릭되면 이벤트 procedure가 작동을 합니다. True가 까지면 procedure 안쪽이 실행됩니다. FindWindow API 함수를 호출합니다. 핸들 값을 찾기 위해 선언된 API 코드가 어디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Main proc 모듈 상단에 있습니다. 마우스 조종의 대상이 되는 리스트 창을 먼저 찾아야 하고 그 다음 찾은 창인 윈도우 속성을 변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을 후킹하는 procedure가 필요합니다. 엑셀은 dot 연산자를 통해 개체를 연결해 호출 사용합니다. 그러나 외부 마우스의 입장에선 list box 컨트롤은 자신이 아니기 때문에 핸들 값으로 알려줘 휠 움직임을 묶어줘야 합니다.
창을 찾은 결과는 핸들 값입니다. 인수는 개체 클래스명은 비어있고 창 타이틀이나 제목을 두 번째 인수로 넣습니다. 대부분 FindWindow 함수는 타이틀 지정만으로 잘 찾는 편입니다. 그러나 엑셀과 윈도우가 업데이트 패치되면서 엑셀 컨트롤 개체를 잘 찾지 못합니다. 이러한 MOUSE 문제를 해결한 API 코드가 GitHub에 올라와 있습니다. 에프팔을 눌러 코드 라인을 하나씩 실행합니다. 리스트를 나타내려면 검색을 합니다. 리스트가 화면보다 길어지면 상하 이동 막대바가 나타나고 마우스 휠을 사용해 움직이려는 것이 스크롤바입니다. 체크박스 클릭해 이벤트를 진행시킵니다. 윈도우 찾는 API 함수가 호출될 것이고 실행 결과 이육오삼칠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메뉴폼의 캡션만을 이용해 얻은 결과입니다. 이것을 이용해 마우스 휠을 후킹하는 procedure를 호출합니다. 후킹은 갈고리로 무엇을 낚아채는 것을 나타냅니다. 인수로 방금 찾은 핸들값과 리스트박스 첫 번째 리스트입니다. 폼 메뉴의 리스트박스 컨트롤인 개체를 직접 지정했습니다. 더 실행시켜 마우스 후킹 procedure로 들어갑니다. 먼저 메뉴폼을 담을 개체를 생성합니다. 핸들 값을 전역 변수에 넘깁니다. SetWindowLong 함수는 윈도우의 속성을 변경합니다. 세 번째 인수에서 address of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뒤에 오는 프로시저명이 실행되는 메모리 포인트를 잡아줍니다. 두 번째 인수는 앞서 보았던 전역 변수 상수값이고 첫 번째 인수는 방금 리스트박스의 창을 찾은 핸들값입니다. 윈도우 속성을 변경 처리한 결과값을 지엘 previous proc 전역 변수에 담아두고 이 값은 후킹을 해제할 때 사용합니다. 어떤 결과 값이 들어갔는지 직접 실행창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마우스 후킹이 적용된 상태고 후킹 적용되면 마우스 움직임이 예전과는 다르게 둔한 느낌이 옵니다. 하지만 메뉴를 열고 리스트 창 활성화시켜 마우스 휠을 위아래로 돌려도 스크롤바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후킹은 적용된 상태인데 폼에 있는 컨트롤을 제대로 제어 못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후킹의 경우 후킹 해제하도록 체크박스 체크를 빼면 후킹이 풀리고 리스트 스크롤바 제어도 풀립니다. 하지만 지금은 먹통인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리스트박스의 리스트 창뿐이고 나머지 엑셀 부위는 얼어있는 상태입니다. 화면 지움을 클릭해보지만 작동이 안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엑셀이 먹통이 된 것입니다. 에이피아이를 어설프게 사용하다 보면 흔히 겪는 현상으로 이럴 경우는 당황하지 말고 작업 표시줄 오른쪽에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해 작업 관리자를 띄운 후 사용자 탭에서 엑셀 이름을 찾아 우측 버튼 클릭해서 프로세스 끝내기를 클릭해 종료시킵니다. 강제 종료된 엑셀 파일을 다시 실행시키면 복원 파일을 저장하겠냐고 물어봅니다. 아니오를 선택하거나 닫기를 눌러 무시하면 됩니다. 함수 적용 과정을 정리합니다. 일. 리스트 박스의 리스트 창을 찾는 API 함수를 선언합니다. 이. 마우스 후킹에 적용키 위해 창 속성을 변경시키는 API 함수를 선언합니다. 삼. 필요에 따라 API 관련 전역 변수 선언과 상수값을 설정합니다. 사. API 적용은 시스템 기능을 공유해 접근하는 것이므로 항상 뻑이 날 수 있음에 유의합니다. 윈도우 창 찾기는 프로그램 내부에서는 핸들 값으로 처리됩니다. 이 핸들 값은 사용 상황에 따라 매번 달라집니다. 엑셀에서 인식 가능한 개체를 얻는 방법으로 GatObject 함수가 있고 윈도우 창을 찾는 방법으로 FindWindow API 함수가 있습니다. 자주 사용되면서 유용한 함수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MIM 코드 강의는 업버전을 상대로 계속 이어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